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수석 천상영입니다. 오늘 갈수기를 맞아서 청풍호 탐석을 나왔습니다. 푸르른 숲을 지나 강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신생 포인트입니다. 돌밭이 그렇게 넓지 않는데 돌이 빠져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좀 재미를 톡톡하게 본 기억이 여러 번 있습니다. 자, 이제 강이 보이네요. 자, 밑에 다 잡석만 보이죠? <laughs> 자, 여기서 탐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번 부지런히 탐석해서 멋진 남한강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풍호야, 내가 왔다. 지달리라. <laughs> 자, 여러분, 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남한강돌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 청풍호에 와서 돌 보는 요령 가르쳐 드릴게요. 돌 이렇게 들어와서 돌밭이 이제 형성이 됐잖아요. 돌이 빠져나오는 가장자리를 잘 봐야 돼요. 여기는 돌이 떠내려오거나 뒤집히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돌이 새로 나오는 자리를 봐야 돼요. 가장자리. 예, 여러분 문양 보이시나요? 자, 여기 문양 요런 거를 제쳐 봐야 돼요. 요런 거. 으짜! 오, 사이즈. 으아! 있다! 아유, 아유, 아유. 아자, 아자, 아자. 와. 뺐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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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뺐네. 에이씨. <laughs> 아유, 참 나와. 자, 요 호박석은 그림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색깔 좋네. 자, 수리수리 마수리 월 나와라. 얍! 에이씨, 뭐야, 안 보이잖아. 이렇게 또 뽕짝이 안 맞아요. 아이고 참. 예, 여러분, 지금 청풍호 탐석할 때 한 가지 더 요령은 큰 돌밭 뒤지지 말고 작은 돌밭 뒤져야 돼요. 요 돌밭이 요게 답니다. 요게 요 돌밭 한 평수로 한 100평 될까? 요게 지금 다 빠져나오는 거예요. 요 몇 년 사이에. 지금 회장님하고 열심히 탐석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 빼내고 있습니다. 자, 요런 돌밭 찾아가지고 한번 들어오면 돌 1000개 있는 거 1000개 다 보고 나가셔야 돼요. 그게 한 점 하는 요령입니다. 오늘 여기도 싹 다 뒤집을 겁니다. 화이팅! 야, 호박석 그림 들었죠? 자, 뿅뿅뿅뿅뿅. 반달이다. 반달. 반달이다. 야, 야, 너무 밑으로 몰렸네. 에이, 이런. 에이, 경이 여기 있네. 반달인데. 어머, 이건 무슨 달이요, 이거? <laughs> 쓰리경의 삐딱이월인가? <laughs> 아유, 아깝다 이거. 아이고, 아깝습니다. 뭐 아까우나 마나 놓고 갈 돌 놓고 가야죠. 노을석을 하나 캤는데 그림이 나와 있을 듯 합니다. 물 한번 쳐볼게요. 뿅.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예쁘다. <laughs> 내가 이런 사람이요. 내가 왔다, 청풍호야. 자, 뒤쪽 한번 더. 아, 뒤쪽은, 아이고, 여기가 뒤네. 여기가 앞이요. 여기가 앞. 이야, 보자. 한번 감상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놓고. 자, 그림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색 대비는 됐고요. 그죠? 이 정도면 그림을 이제 찾아서 감상할 만한데, 요거는 색감만 봐도 무조건 가지고 갈 돌인데 좀 난해하네. 요거는 합격. 아이고, 기분 좋습니다. 예, 아주 반들반들한 오석 하나 찾았습니다. 뭐 깨지지만 않았으면. 아유, 안 흔들리네. 요거 한번 캐보고 다시 찍을게요. 예, 여러분, 아, 마음에 듭니다. 이게, 자, 여기 변화도 지금 여기 변화도 살짝 있고, 아, 아주 선이 아주 예뻐요. 요거 연출 잘 하면 선돌이나 만짐석으로 딱 됐네요. 어디 뭐 흉한 데도 하나 없이 매끈합니다. 자, 요 정도면 뭔 옛돌이라고 해도 믿어줄만 하겠죠. 그죠? 자, 요거 기분 좋게 합격시켰습니다. 야, 요놈. 자, 여기 풀숲에 숨어 있으니 보이나? 아따, 기분 좋네. 아유, 기분 좋네. <laughs> 한참 감상하다가 탐석해야 되겠습니다. 이봐요. <laughs> 아주 반들반들합니다. 아따, 기분 좋네.
야, 예, 저는 아카시아 꽃 만발한 이 풍경을 보면서 쉬고 있습니다. 뭐 탐석 한 점 한 사람의 <laughs> 여유랄까. 돌 한 점 하고 나면 이렇게 축 늘어져서 탐석하기 싫은 그 느낌 여러분들 다 아시죠? 야, 아주 그냥 계속 바라보고 있습니다. 야, 그냥 아주 파리가 지금 여기 앉으면 틀림없이 100% 완벽히 낙상해서 머리가 깨질 겁니다. 청풍에 이 맛에 들어오는 거 아닙니까? 옛돌, 반질반질한 오석. 아, 파리 앉았다. 아유, 날라갔네. 낙상할 정도는 아니네요. <laughs> 아, 물 한 모금 먹고 좀 천천히 탐석하겠습니다. 아우, 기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자, 요것도 오석이에요. 요것도 오석인데 요게 이제 화산재가 굳어져서 오석이 된 응회암입니다. 오석도 종류가 여러 종류예요. 나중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청오석은 어떤 거, 황오석은 어떤 거, 이 비호석은 어떤 거, 뭐 이런 거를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 건데, 이 오석의 깨진 부분을 보시면 잘 안 보이나? 이 깨진 부분이 여기 보면 깨진 부분이 조개 껍질 이렇게 선 가듯이 이렇게 깨지죠, 그죠? 요 응회암 오석에 화산재가 굳어서 돌이 된 오석, 요게 특징이에요. 요게 깨질 때 틀림없이 이렇게 깨집니다. 예, 여러분 일단 탐석을 마치고 올라왔습니다. 자, 포인트를 이동하려고 그래요. 한 군데쯤 더 가보려고 합니다. 뭐 물론 작은 돌밭으로 갈 거고요. 거기 있는 돌밭 돌 좀 다 보고 그렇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코딱지마탄 돌밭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 코딱지마탄 돌밭 보는 시간 30분. 지금 여기는 석회석이죠. 자, 이제 요 호박석 보이네. 자, 여기 돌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죠. 아주 꼼꼼히 보면 1시간 30분 안쪽에 쇼부 납니다. 자, 여기 보고 나갈게요. 아싸, 느낌에 수림 한 점 한 것 같습니다. 보이시죠? 물 한번 쳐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한번 뒤집어 볼까? <laughs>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저도 이렇게 실수할 때가 있어요. 좀 봐줘요. 네, 요 작은 돌밭에서 철수하겠습니다. 저는 꽝 쳤고요. 회장님은 설상경에 반달 한 점 하셔가지고 오늘 기분 좋게 철수합니다. 자, 오늘 저는 오석, 옛돌에 버금가는 오석 한 점 하고, 회장님은 설상경에 반월 한 점 하고 기분 좋게 철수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 청풍에 물이 많이 빠져가요. 청풍으로 출발하십시오. 돌보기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명석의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돈이 되는 수석이었습니다.